네, 안녕하세요. 사짜오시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거 포핀쿠킨 어, 햄버거 야상을 한번 만들어서 시식해 볼 거예요. 어, 이렇게 만드는데 되게 쉽다네요. 저 처음 들어보는데 우선 아까 이거 하고 바로 찍어서 좀 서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잘랐고요. 우와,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젤리. 이렇게 만드는 젤리 같고요. 이건 소스. 그리고 이거는 잘 모르겠고요. 이거는 빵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아, 네, 죄송합니다. 자, 우선 제가 하는 방법이 이제 알았어요. 우선은 가위. 일단 차례대로 해야 해요. 이렇게. 일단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해주시고요. 먼저 불고기. 일단 저는 <laughs> 손을 씻었어요. 그리고 치즈? 치즈. 어, 맛있겠다. 그리고 양상추. 그리고 소스. 어, 이거 어떡해. 어, 너무 무서워, 이거. 어, 이렇게 돼 있다. 우와, 진짜 똑같아요. 네, 이렇게 다 만들고 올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그러면 한번, 한번 맛있게.